안녕하세요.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제주반도체가 어떻게 흐름을 그려갈지 알고 있던 사람이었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를 미리 알고 매수하자라고 했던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믿겠습니까? 아니면 믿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제주반도체를 매수하고 홀딩하자라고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영상이 남아있으니 한 오 초만 보시도록 할게요. 상승할 겁니다. 제주반도체 흔들리지 맙시다. 제주반도체 물량을 넘겨주지 맙시다. 자, 제주반도체가 상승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상승 흐름을 탈 수 있다. 지금부터 매수할 타이밍이고 홀딩해야 한다라고 이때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어, 홀딩을 통해서 우리가 좋은 수익을 거뒀고 구독자분들 어, 문자 신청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타점도 잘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수익 중이십니다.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상승할 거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고요. 이러한 상승을 실제로 보여줬죠. 지금 어떠한 타점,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에서 아, 팔걸, 이렇게 꼬리 나올 때 팔걸, 뭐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좀 불안하다. 그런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불안. 이게 불안이 왜 생길까요? 불안이 어떠한 측면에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까요? 자, 왜 불안한지 알고 그것을 해결하면 되겠죠? 자, 불안한 이유는 잘 알지 못해서 일 겁니다. 이게 제주반도체 주가가 올라갈지 떨어질지 잘 모르니까 불안한 거죠. 자, 눈앞에 뭐 사람이 있다고 하면 좀 새로 보는, 처음 보는 사람이라고 하면 불안하겠죠. 어, 이유는 예, 마찬가지죠. 잘 모르기 때문이죠. 자, 제주반도체 이 주식을 잘 알고요. 잘 알고 어, 상세하게 이해하게 되면 이 주식에 대한 상승, 제주반도체의 상승 모멘텀에 대한 그러한 불안감은 없어질 것입니다. 없어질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제주반도체를 어떻게 매수해왔고 어떻게 매도할지 이게 근거가 분명하다면 우리가 매도해서 충분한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제가 그러기 위해 함께 있습니다. 어, 제주반도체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이럴 때 매수해서 상승을 수익을 안겨드린 사람입니다. 어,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저는 채널 이렇게 제가 성장시키는 게 정말 목표예요. 십만을 가고자 합니다. 이럴 때 어, 십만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 고민을 해봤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십만을 갈 수 있을까? 어, 구독자분들 수익을 내드리면 되겠다. 그렇다면 내가 어, 이게 소문을 타고 이렇게 전파되겠죠? 그래서 내가 어, 십만 원 갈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어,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내는 거다라고 결론을 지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려고 정말 노력하고 있습니다. 종목 발굴하고 이렇게 추천드리고 매수하자라고 문자 보내드리고 어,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어, 수익 보신 분들이 많고요. 제주반도체로. 여기에서 매도 고민으로 문자를 또 보내주세요. 언제 매도해야 될까요? 지금 급등하고 있는데요. 급등 시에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다면 어떤 시기에 매도해야 되는지 타점이 정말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제가 이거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어, 지금 하지만 지금 제주반도체는 상승 초기입니다. 어, 많이 올라왔잖아요. 하지만 상승 초기에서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겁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요. 이렇게 어, 단기적으로 변동폭이 심하잖아요. 이런 상승 추세는 맞습니다. 상승 추세는 맞는데 변동폭이 심할 때 이렇게 단기 매도와 단기 매수, 예를 들어 백 주를 가지고 있다가 팔고요. 어, 여기서 사면 백이십 주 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 추가 수익입니다. 앞으로 올라갈 때요. 이렇게 올라갈 때 추가 수익까지 플러스 알파로 챙겨가는 우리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일 차 목표가 제가 이만 오천 원으로 드렸었어요. 예, 도달했죠. 이 차 매수, 이 차 목표가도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어떠한 관점을 가져갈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월봉 보실까요? 이렇게 해서 삼만 원까지 이 차 목표가 드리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 도달했어요. 이 차 목표가 삼만 원까지 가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어떠한 타점을 가져갈지, 그렇다면 근거를 가져야겠죠. 제주반도체 이러, 이러, 이러이러해서 나는 매수한다. 이러이러해서 내가 홀딩한다. 이러이러해서 단기 매도하고 단기 매수, 나는 흐름을 타고 가겠다. 관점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그거에 따라 타점을 보내드리고요. 따라서 어떠한 관점으로 제가 매수를 하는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제주반도체 토종 팹리스입니다. 자, 이거 아시나요? 어, 제주반도체가, 제주도가 특산물이 많잖아요. 근데 제주도 수출 일 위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반도체입니다. 제주반도체가 제주도로 이전한 후에 수출 일 위 품목이 됐어요. 아시겠죠? 제주도가 다양한 게 많잖아요. 하지만 일 위는 반도체입니다. 네, 이런 것도 아시는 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반도체 제조 판매하는 토종 fabless 제주반도체가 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초기에는 휴대전화용 메모리 중심이었어요. 최근에는 자동차용 반도체. 자, 자동차용 반도체 이따가 또 마-, 잠깐 말씀드리겠지만 기사에도 나옵니다. 하지만 자동차용 반도체는, 어, 한번, 어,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자동차가, 자동차가 안전에 좀 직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까다롭습니다. 들어가기가 진입장벽이 매우 높아요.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어, 일단 들어갔어요. 들어간다면, 들어간다면 인정했다는 거고, 여기에서 인정받으면 어 근데 안전하다고 입증되면 계속 쓰겠죠. 따라서 진입장벽이 높지만 여기에서 그걸 넘는다면 계속, 어, 이게 매출이 발생하게 됩니다. 제주반도체가 그런 기업이에요. 또 에이아이오티, 요즘에는 사물, 아이오티 사물 인터넷에 추가해서 사-, 인공지능 사물 인터넷 이렇게 하잖아요. 에이아이오티. 그래서, 어, 고객 맞춤형, 또 제주반도체가 되게 빠릅니다. 이게 정말 빠르게, 어, 설계를 하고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이런 설계 역량 기반으로 해서 스마트폰, 웨어러블, 산업용, 그 다음에 아이오티, 어, 차량용 전장 시스템 여러 가지 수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요즘에, 요즘엔 엣지 반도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차세대, 차세대 fabless 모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가장 집중하는 분야는 차량용, 어, 반도체. 그래서 수혜를 받고, 받을 거예요. 자율주행과, 자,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반도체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 이제 테슬라에서 시작되는 자율주행, 그다음에 여기에서 전부 다 반도체가 하는 일이죠. 반도체가 있어야 굴러갑니다. 반도체가 없으면 전혀 굴러가지 않습니다. 전자화 트렌드 확산, 그래서 한 대당, 자동차 한 대당 반도체 탑재량이 급격하게 증가. 여기에 정말 반도체가 많이 들어가요. 네. 여기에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또 자, 에이이씨 큐 백 인증, 예, 안정성 유지하는 제품군 확보했고요. 엠씨 Microcontroller Unit 엠씨유에서 기반 시스템 최적화된 저전력 에스디엘엠과 엔오알 플래시 등도 공급합니다. 그래서 레퍼런스 확대하고 있고요. 자, 차량용 반도체는 나오죠? 예, 수혜를 볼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초저전력, 이게 앞으로, 어, 조-, 절, 저전력이라는 게 매우 중요한 게 에이아이 시대가 올수록 전력은 너무 많이 쓰, 필요하잖아요. 하지만 뭐 배터리에 한계도 있고요. 예를 들어 전고체가 개발이 되더라도 배터리 한계는 분명히 있습니다. 오래 유지가 돼야 되잖아요. 기계가요. 작동을 해야 되고요. 이럴 때 저전력 반도체가 매우 각광을 받을 거예요. 예, 지금도 각광을 받기 시작하고 있고요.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에이아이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솔루션, 여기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에이아이오티 기기시장 향후 오 년간 연평균 이십 퍼센트 성장. 예, 거기에 강점을 가진, 이렇게만 성장해도 어딥니까? 제주반도체 많이 올랐습니까? 아닙니다. 더 올라갈 거예요. 더 올라갈 거고 이렇게 상승해 갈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변동성 나올 거라. 예, 단기 매도, 단기 매수 관점 필요합니다. 이런 관점 제가 제공해 드릴게요. 자, 지금 바로 예, 문자 보내주세요. 자, 이런 타점 잡아드린 사람입니다. 타점 잡아드리고 매수하자라고 했고 수익 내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유튜브 성장, 제 유튜브 성장시키기 위해서 고객, 저희 고객이래. <laughs> 고객 아니죠? 구독자님들, 예, 이렇게 제가 타점 보내드리고 수익 내게 해드려요. 수익 내게 해드리고, 아, 다만 제가 바라는 거는 소문 좀 내주세요. 예, 소문 내주시고, 어, 이런 세력 캐스터라는 채널이 있는데 타점 잘 잡아주더라. 나 이거, 이거 채널 보고 수익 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좀 나눠주시면, 이렇게 옆에 분들, 옆에 지, 지인분들, 예, 수익 내고 부자 되라고 나눠주세요. 어, 타점 받아, 타점 받아가게 해주시고 구독하게 해주시고 문자 보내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타점 나눠드리고 부자로 같이 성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 주변 분들께 좋은 일을 하는 거죠. 이렇게 제주반도체는 성장 모멘텀이 확실하죠. 정말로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뭐 삼성전자 이런 쪽에서 아이디엠 설계 제조 일체형 기업이 주도 대장주죠. 이러한 대장주가 치고 올라가는 속에 이런 소부장주, 중형, 반도체 이렇게 전용으로 설계 커스터마이징해서 설계 공급하는 체계를 구축한 제주반도체는 그 틈새 시장의 수혜를 엄청나게 볼 거예요. 예, 에이아이, 파이브지 자율주행 스마트 팩토리, 예, 이렇게 산업구조가 변하는 속에 소형 키워드입니다. 자, 키워드 잠깐 집중해서 보시죠. 소형, 저전력, 고신뢰성. 예, 신뢰성 충분하고 저전력, 예, 전력 덜 쓰고 전기 덜 쓰고 소형으로 예, 처리할 수 있고, 이런 틈새 시장 정확히 겨냥해서 제주반도체 잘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주반도체가 앞으로 상승할 거다라는 모멘텀은 정말 충분하고요. 앞으로 어떻게 타점을, 매도 타점을 가져갈지 우리가 제가 매일 주식시장을 보니까 이런 타점을 잘 잡아서 문자 드릴게요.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부자로 가는 길 한 걸음 떼실 수 있도록 한 걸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타점을 잡는 사람이길래 이렇게 타점을 타점을 잘 잡아준다고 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제 소개 영상 한번 준비해봤어요. 어, 소개 영상 보시고 다시 얘기 나눌게요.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길래 타점을 준다고 하는 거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제 소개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세력캐스터고요. 수익률 파티를 어, 열고 있습니다. 초대장을 보내드리는데요. 초대장을 보내드리면 수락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올리면서 어떠한 종목을 거래했는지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의 타점도 말씀드려볼게요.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자, 어떤 종목을 살지 고민이 사라지게 해드릴 거고요. 언제 사야 할지 고민도 해결해 드립니다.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도 역시 해결해 드릴 거예요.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이고요. 지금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문자 주시면 수익률 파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초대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타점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뉴로핏인데요. 뉴로핏은 제가 거래를 해서 수익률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직 추세가 죽지 않았고 상승하고 있죠. 잠깐 영상을 보실게요.
후 이만 원대까지 일 차 상승, 삼만 원대까지 이 차 상승으로 상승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의견을 드렸고요. 어, 뉴로핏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으면서 어, 이만 원대에 돌파했고요. 삼만 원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현재 사십삼 퍼센트 정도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잠깐 말씀드릴게요. 영상이 또 남아있어서 어, 큐리옥스 어, 영상을 잠깐 보실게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 레벨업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이 반응하고 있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제가 날짜를 구월 십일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구월 십일일 날 말씀을 드렸고, 큐리옥스 잠깐 주가를 보시면 제가 구월 십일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요. 어, 수익률은 약 사십삼 퍼센트, 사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되네요. 이렇게, 어, 수익률을 잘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문자도 한 번씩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타점 정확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은 제가 거래를 했을 때, 어, 정말 호재, 호재 등장으로 방송을 해드렸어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일 차 목표가를 삼십사만 원, 이 차 목표가를 삼십육만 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표가 제시해드렸고 한미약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때 날짜 한번 다시 보실게요. 날짜는 이렇게 구월 십육일 날 방송하면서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구월 십육일 날 이렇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많이 상승해서, 어, 수익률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려볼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제가 방송을 해드린 거 남아있어서 또 보실게요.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쭉 이십일 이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어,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자, 어,
이렇게 방송을 드렸는데요. 제가 구월 십일일 날 방송을 드렸어요. 나우로보틱스 구월 십일일 날 방송을 드린 게 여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상한가 수익을 주고 어, 달콤한 금요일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 보여드릴게요. 심텍입니다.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자, 여기에서 심텍 말씀드렸고 날짜가, 날짜가 구월 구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월 구일 날 심텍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구월 구일 날 상승을 딱 준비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수익률은 약 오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났습니다. 현재도 잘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거 잘 보이시죠? 어, 제가 여기서 제 자랑을 하려는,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어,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익률이 잘 나는 사람과 함께 하신다면 얼마나 계좌가 든든하실까 생각해서 어, 여러분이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될 거다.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된다라고 이런 증명 차원에서 뭔가 또 보셔야, 이런 증명을 보셔야 또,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연락들이, 연락을 주시고, 어, 제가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가 두둑해지기 위해서 문자를 꼭 같이 보내주십사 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제 채널의 성장과 여러분들의 수익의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파티 꼭 참여하시고요. 제가, 어, 정말 타점 잘 잡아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영상을, 어, 이어서 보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분석하던 영상 계속 이어서 분석해 드릴게요. 잘 보고 오셨나요? 여러분, 성공이란 무엇인가요? 뭐, 또 그리고 부자란 무엇일까요? 어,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부자가 돼야 된다고 말을 하고, 또 부자가 되면 성공이라도 말을 하겠죠. 자, 성공이란 것은 제가 생각하기에 정말 원하는 것을, 원하는 것을 원하는 때에 자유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 돈이 있어야겠죠. 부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진정한 부자라면 하면 이러한 충분한 자금을 가진 사람이 부자라고 하겠죠. 제주반도체 제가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부자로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타점 필요하실 거예요. 타점을 이렇게 지금 변동성 심하죠? 이럴 때 타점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 타점 하나로, 자, 매도는 뭐라고 하죠? 예술이라고 합니다. 매수는 기술이지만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죠. 얼마나 또 이게 복잡합니까? 어, 또 팔면 올라갈 것 같고 안 팔면 떨어질 것 같고 이러한 심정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많이 겪어봤어요. 그런 불안한 심정. 업무를 제주반도체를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업무를 하다가도 계속 보시게 될 거예요. 예, 보게 되면서 업무의 집중도 좀 떨어지고 생활의 질도 떨어지게 됩니다. 어, 이게 올라가고 있으면 마음이 또 흔들리고 팔아야 되나, 또 떨어지고 있으면 또 팔아야 되나, 이런 식으로. 예, 그 뭐 결국 뭐 다른, 다른 의미로 웃는 건 아닙니다. 저, 제가 그랬었으니까요. 이제 옛날 생각이 나가지고요. 일단 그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어떠한 타점을 가져갈지 정말 중요해요. 예, 제가 그거 보내드릴게요. 안심하고 생활하실 수 있도록, 예, 생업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 다 챙기는 거잖아요. 수익도 챙기고요. 그 다음에 생활의 질도 챙기는 거죠. 업무에 집중도 할 수 있고 업무 효율도 올라가고요. 이러한 역할을 제가 해드릴게요. 자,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꼭 문자 오늘 보내주세요. 제가 제주반도체로 보내주시면 제주반도체 주주라고 또 제주반도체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타점 보내드릴 때 예, 방송 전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주반도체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수익을 나는 예, 비결, 수익을 나는 해결책 여러가지 타점을 정확히 보내드릴게요. 세력캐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